네, 안녕하세요. 매커입니다. 이번에 진행 중인 금속 필터 사전 예약건에 대해서 추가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금속 필터 사전 예약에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계셔서 예상 수량보다 거의 2배 이상 늘어난 상태입니다. 아직 사전 예약 기간 중이라 수량은 더 늘어날 듯 한데요. 그렇다고 제작이 늦어지거나 품질이 떨어지는 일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근데 몇 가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설명이 미흡했던 부분과 중요한 부분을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작 기간과 배송 기간입니다. 이번에 제작하는 금속 필터는 금형을 열어서 만드는 방식이라서 금형 제작에 한 달 플러스 알파에 제작 한 달 정도, 총 2달가량 제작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수 과정과 식품 안전검사까지 마무리하면 아마도 12월 초쯤 발송이 가능할 수 있다는 점 꼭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배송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매커 공식 채널 커뮤니티에 공지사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고무 가스켓 교체 사용 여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가 많은데요. 금속 필터는 총 두 가지 타입으로 제작이 됩니다. 중형 금속 필터, 대형 금속 필터로 제작되는데요. 당연히 기존에 사용 중인 고무 가스켓 그대로 사용하고 금속 필터만 교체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별도의 고무 가스켓을 추가로 구매하거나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금속 필터 교체 후 어떤 부분이 개선되는지 이 부분도 문의가 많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번 금속 필터를 교체함으로써 개선되는 부분은 우선 재질이 스테인레스 SUS 304로 식기용으로 우수한 소재를 사용해서 관리가 편리해지고요. 타공 직경을 0.3mm로 줄이고 타공 개수를 늘려서 기존 일반 금속에 비해 압력을 올릴 수 있고 미분을 줄이고 커피의 맛이 균형 잡히고 진한 커피의 풍미와 부드러운 크레마가 기존 일반 금속 필터의 부족한 부분을 많이 개선했습니다. 사실 맛의 경우는 주관적인 부분이라 제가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샘플로 비교해서 봤을 땐 확실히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전 예약 혜택 부분인데요. 이번 사전 예약은 다른 사전 예약 상품과 달리 제작 기간이 2달 정도 소요되는 긴 시간으로 혜택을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금속 필터 한 개의 가격으로 하나 더 드리는 혜택을 드릴까 합니다. 편리하게 번갈아 사용할 수 있게 한 개 더 드립니다. 참고로 1+1 혜택을 중형과 대형으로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금형 제작 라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 혜택을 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전 예약 1+1 혜택은 정식 출시 후에는 혜택을 드릴 수 없는 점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예약 참여는 더보기 창이나 해당 영상에 태그된 상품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이나 매커 네이버 공식 카페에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